안녕하세요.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 안녕. 오늘은 최근에 저희가 김치를 진짜 많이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laughs> 김치를 모아가지고 짜장면과 깐풍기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파김치. 아유, 파김치는 다 먹어간다.
익으니까 양념이 좀 떨어졌네.
그러니까.
대신 맛은 들었겠지?
어, 다 먹어가. 이게 끝이야. 오이소박이. <laughs> 오이소박이 얼었어요. 이렇게 하면 돼.
시원하겠다.
응. 양파김치. 어떤 거 줄까? 양파김치. <laughs> 원래 보쌈김치였는데.
맛있으면 됐지.
음. 총각김치. 음, 집에 김치 부자거든요, 지금. 이렇게. 도착! 만두 서비스다.
응.
깐풍기. 와. 쟁반짜장.
오.
맛있겠다. 맛있어 보여, 그치? 군만두도 하나 뜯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도요. 잘 먹을게요.
어머니 먼저 좀.
아, 엄마, 엄마 가져가, 먼저.
아, 아이고야.
아, 좀 해드려.
조금씩 가져가. <laughs> 아이고, 좀 잘라놓으니까 편하긴 하네.
응.
음, 잠깐만. 좀 아예.
응, 응.
이거 말고 어머니 좀 큰 그릇에 해드리지, 차라리.
자, 아이고.
무겁더라.
무겁네, 면이.
응.
우, 우.
됐어?
와.
응, 엄마는 두 그릇이나 한 번에?
응.
야, 짜장면을.
응.
자.
많이 먹고 빨리 나으세요.
응.
<laughs>
어머님이랑 지금 같이 먹게 되는 이유가 어머님이 지금 다리를 다치셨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저희 집에서 지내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자주 <laughs> 먹방에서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 집 짜장면 맛있네.
음.
맛있죠, 엄마?
되게 맛있는데?
와, 파김치. <laughs> 파김치 익어도 맛있더라고요.
깐풍기에 팔 다 엄마?
바로 앞인데?
나 팔 길어.
아, 이거 먹어볼까?
이렇게 맛있어?
맛있다!
이게 양념통닭이라도 하고도 좀 다르고 후라이드하고도 달라.
음, 음.
음, 드셔보세요. 음,
이거 새우냐?
치킨.
음,
약간 치킨?
음.
맛있으세요?
음.
어, 근데 여기 짜장면 맛있다.
음.
완전 맛집을 찾았어.
얼마 전에 간짜장도 맛있었는데.
음. 어머님, 근데 다리 지금 통증은 좀 어떠세요?
많이 가라앉았어.
아유, 그게 이제 연골판이 찢어진 거죠.
응, 응, 응,
아유, 통증이 좀 심하셨었거든요.
음.
엄청 걱정했는데 지금 깁스 하고 지내시고 계세요.
반깁스.
음.
시청자분들이 엄마 음식을 또 기다리고 있는데.
음, 내가 뭘 한다고?
어머니 진짜 이거 다 김치 보세요. 아, 파김치고.
그럼 가은이가 만든 겉절이도 맛있어.
음.
음, 먹어보면 맛있네.
원래는 보쌈김치 만든다고 했는데 만들고 보니까 겉절이가 됐어.
음,
<laughs> 근데 맛있어.
맛있네.
맛있다.
음, 짜장면은 언제 먹어도 맛있어.
그쵸?
음,
이게 해물 이런 게 다 들어있거든?
음.
나 총각김치.
근데 처음 먹을 때 몰라갖고 면만 먹었잖아.
아, 짜장 안 비비고?
아니, 비벼줬는데 외삼촌이 비벼줬는데 응, 걸리는 게 면이니까
응. 아, 양념은 잘 안 먹고?
음, 먹을 줄을 몰라서 그렇지 뭐. 그때 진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지금도 맛있죠?
지금도 맛있어. 그때부터 여전히 좋아하지.
음.
거의 육십 년간.
음.
육십 년간 물리지 않고 드신 거야.
와.
깐풍기도 맛있는데?
음.
엄마는 어때, 이거?
응? 맛있다.
음. 양파김치 너무 맛있다. 진짜 잘 익었다.
음.
이거 상추 싸 먹어도 맛있어.
응?
상추 좀 갖다 드려?
아니, 됐다.
아까 씻어놨더만 이거 싸먹으려 그랬던 거 아니야?
아니, 맞아.
<laughs> 잠깐만.
나는 깐풍기를. 어, 근데 깐풍기 진짜.
짜장면.
아, 너무 아니, 이걸 어떻게 상추를 싸먹는다는 거야?
음.
응?
짜장면을?
어? 아, 이거 봐라.
뭐야?
쑥갓이야, 쑥갓. 꽃이 폈어.
아, 진짜?
꽃도 먹어도 돼.
처음 봐.
아, 진짜?
어. 엄마는 시골에서 이거 다 먹어.
음.
시골에서 따온 거니까.
응. 어이구, 잘 드신다.
쟤는 잘, 오, 맛있어 보인다.
어.
처음 봐.
응. 그래 맛있나? 잠깐만.
야채 많이 넣어야 돼.
아니, 근데 상추가 절반이라서 상추 롤을 한번 이렇게.
음, 나쁘지 않은데?
음.
응?
이런 거 먹을 땐 야채랑 먹으면 더 좋잖아.
나 양파김치 주세요.
음, 음,
아, 너무 큰 거 말고. 고마워. 어머니 면 좀 더 드리자.
아유, 됐어.
음.
아니 지금 좀 더 드려. 너무 많아 이게.
깐풍기를 더 드시라 그래.
아니 이게 많아 양이. 아이고, 아니 어머니 좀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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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드려.
응.
좀. 너무 아까 조금이었어.
너무 배부르게 먹으면 안 돼. 됐다.
아니 근데 이 파김치가 이거도 맛있다. 이 파김치는.
양념이 좀 떨어져 있어가지고 좀 그래 보이긴 한데.
아니야, 쏙 밴 거야.
아, 그래?
응.
나도 먹어볼까? 음.
음.
이거 조금 더 가면 안 되겠다.
음.
응?
음.
너무 익겠다. 여기서 좀 더 가면.
음.
조금 더 가면 장어하고 먹잖아.
음.
음. <laughs> 역시 모르시는 게 없구만.
음.
역시 짜장면이 요거야.
단무지.
응. 응.
나도 김치도 좋은데 단무지랑도.
어, 그치.
응.
이걸 이런 또 환상의 그 콤비를 만들어낸 건지.
궁합이 딱 맞잖아.
음.
어?
음.
소화도 된다며.
그래?
그래.
음.
단무지가 밀가루를 소화시킨다며.
음.
그래서 나온 거래.
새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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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음.
마누라도 하나 가, 골라줘. 없어?
나 먹었어.
음. 두 개 있었거든. 하나 가져간 거야?
음. 음.
아니야? 없네. 다음에 나오면 가은 줄게.
<laughs> 오늘은 시어머니한테 양보하고
음. <laughs> 맛있다. 음.
짜장면도 야채랑 먹어야 좋아.
음.
왜?
오이소박이를 안 먹었네? 감사합니다.
그래.
맛있어. 파김치.
위담이 아까 간식 줬잖아. 어, 못 알아듣는 척을 하는데?
난 이 나이 먹어도 식욕이 안 떨어진 거 보면 건강할란가 봐.
음, 음.
응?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야 또 다 같이 행복하지.
응.
많이 드세요.
고맙다. <laughs>
어, 배불러.
응?
배부르다.
응.
벌써?
응.
다이어트 중이야 혹시?
요새 양을 좀 줄였더니 며칠 줄었나 봐.
며칠 줄었, 줄였는데 줄었어?
응, 일주일.
그럴 수도 있어.
와, 너무 배부른데?
어, 있어?
응.
어, 만두 하나 먹을까, 그래도? 이거, 이거, 만두. 음!
아버지가 그 시골에서 약도 안 뿌리고 키운 거라 좋아.
음,
완전 건강에 좋은 상추.
응.
나는, 봐봐. 만두에 요 양파김치.
음.
어, 먹는 것도 왕관 쓰고 먹어?
응.
기름진 음식 먹을 때 양파 같이 먹으면 좋대.
응, 응, 맞아.
응, 응.
그치?
나 주는 거야, 새우? <laughs> 영광이네. 양 많아.
음. 이 인분 아니야? 삼 인분이야? 어, 어쩐지.
넷이 먹어도 되겠다.
음.
음. 아니, 나 이 인분이 이렇게 많다고? 이 생각했네.
음,
우와, 배 찢어져.
나도 배가 부르다.
어.
만두에다
새우가 계속 걸리는데?
먹으면
<laughs>
운이 좋구만.
음.
<laughs>
음.
난 진짜 배부르다.
그만 먹어.
응.
배부르면.
음.
아, 너무 진짜 아.
배부름을 모르는 강아지도 있어.
응. 너무 배불러. 바톤 터치. <laughs> 어우, 진짜 배부른데?